자, 안녕하십니까. 이번 동영상은 gym 관련 첫 번째 동영상으로 오늘은 gym에 가입할때 쓰는 표현에서부터 그리고 gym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신청할 때 쓰는 표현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나라에서는 헬스클럽이라고 더 잘 알려져 있지만 정확히는 gym이라는 표현이 맞습니다. 자, 그러면 처음에 gym에 와서 가입을 신청할 때 쓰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표현으로 저 gym에 가입하고 싶습니다를 영어로 말해 보면 Hi, I'm interested in signing up for a gym membership 또는 I would like to sign up for a membership. What do I need to do? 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I'm interested in signing up for a gym membership 또는 I would like to sign up for a membership. What do I need to do? 가 되겠습니다. 자, 보통 gym에 가입하고 싶다고 말을 하면 스태프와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. 그리고 이때 궁금한 점들을 물어보죠. 그래서 이때 쓰는 표현을 몇 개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로 어떠한 프로그램들이 있나요? What membership options do you have? 자, 다음으로 제 회원권은 무엇을 포함하고 있나요? What does my gym membership include? 그 다음 표현으로 돈은 어떻게 지불해야 하나요? What are my options for paying for my membership? 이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표현으로 gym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듣고 싶을 때 쓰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저 gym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수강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걸 영어로 해보면 I would like to sign up for some fitness classes. 그리고 어떠한 프로그램들이 있나요? 또 이걸 영어로 해보면 What kind of classes do you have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I would like to sign up for some fitness classes and what kind of classes do you have? 가 되겠습니다. 오늘은 gym에 가입할때 쓰는 표현에서부터 프로그램 가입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까지 알아봤습니다. 다음 편에는 무슨 운동을 할 건지에 관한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 I will see you next time. Bye bye.